No, no 엄마, no 엄마. 언니, 언니.
언니. 언니.
그래요. 언니. 언, 아, 이모라고 할래? 다 몇 살이냐?
저보다 어려요.
다 어려. 네. 어리면 언니야. 이모라고 해야지. 야. 언니? 언니도 좋아?
언니.
<laughs> 기왕이면 언니.
<laughs> 기왕이면 언니.
들어가자. 아이고, 수정인 것 같구나.
찾아온 손님 맞이에 한껏 들뜬하네. 내친 김에
얼씨구. 얼씨구 하면 얼씨구. 얼씨구. 좋다. 좋다. 어, 얼씨구 좋다. 이게 잘한다는 추임새. 칭찬, 격려예요, 격려.
젊은 시절 배워둔 우리 가락으로 흥을 돋워보는데
화이팅 이런 뜻이에요. 화이팅 쌤쌤. 응. 얼씨구. Hey, 이, 이사벨 your boyfriend 있어 얘. Why? 이렇게 예쁜데. 와. Hey, 아이린, your boyfriend 있어요? 없어요? 너희들 나이 땐 사랑을 해야 될 나이다. Hey, your girlfriend? 없어요. 뭔? <laughs>
문 있어요, 문.
로미오와 줄리엣 love story, Korea love story 사랑가. 춘향이 이도령의 사랑가. 얼씨구,
아내의 찰진 입담은 국경을 뛰어넘고도 남는다.
얼씨구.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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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랑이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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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랑이지. 내 사랑이로다. 아, 아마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 하느냐.
지금 이 순간 아내는 남편의 수고를 알고는 있을까?
꿀둥고 수박 웃봉지 깨뜨리고
아내의 흥이 더해갈수록 남편의 숫자 싸움도 최고조에 이르는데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네 무엇 먹으려 하느냐.
가계부 없이 못 사는 계획파 남편과
아, 아마도 내 사랑아. 얼씨구
가계부 따윈 잊고 사는 기분파 아내.
얼씨구.
달라도 너무 다른 부부의 하루가 그렇게 저물어 간다. 다음 날
일어나. 일어나.
아니, 좀 더 잘게.
어째, 어째 몸이 안 좋아?
아, 나 뻗쳐 죽었구만.
아내가 일어나질 못한다. 이럴 땐 남편이 나서줘야 한다. 밤새 식어버린 구들이 다시 뜨끈해지게 아궁이에 불을 지핀다.
손님 들어오니까 피곤해. 이럴 때는 따뜻한 데서 잠 한숨 푹 자고 땀 흘리면서 잠 한숨 푹 자고 일어나면은 또 괜찮아요?
밤늦도록 논 아내에게 핀잔 대신 군불을 떼주는 세심한 남편. 아내는 복도 많다. 남말하기 좋아하는 이들 눈엔 아내 뒤치다꺼리하는 남편으로 보일지 모르지만 근선 씨 생각은 다르다.
근데 뭐 남자다고 무엇을 해야 되고 안 해야 되고 그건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나는. 남자고 여자고 뭐가 상관이 있겠어? 그냥 하면 되는 거지.
스무 살 어린 나이에 아무것도 없는 남자에게 시집와 이만큼 살림을 늘려준 건 다 씩씩하고 밝은 아내 덕분이었다.
개여기, 개여기하고 풀꽃들은 그냥 자체로 그냥 있어도 이뻐요. 그냥. 가을이니까 가을 맛을 내야지, 가을 맛.
자신처럼 조용하고 섬세한 성격이었다면 어찌 오늘을 이룰 수 있었을까? 달라서 고마운 아내를 위해 차 한 잔을 준비한다.
여보!
아내는 기운을 차렸을까?
올림엄마!
우와!
그새 곱게 꽃단장을 마친 아내.
가을에 짠을 한번 합시다.
감동받아 추임새가 절로 나오고
아이고, 날씨가 좋아요. 어? 멋진 가을날이다. 와, 우.
기분까지 활짝 피었다.
Thank you, 고마워요. 음,
이쯤 되면 알면서도 다시 한번 궁금해지는 한 가지가 있으니
보통 여자들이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쟤는 마담이잖아. 오마담.
오마담?
오마담.
차를 내는 사람. 차를 내는 사람.
어,
오마담. 일명 오마담으로 또 통합니다. 이게 뭐라 했지? 이게 나 애기들한테 말할라.
개여기.
개혁이.
여기가 이렇게 생긴데 새콤한 게 먹는 게 있어.
음.
근데 이거 못 먹는 데가 있어, 개여기. 그 다음에, 어, 그건 억새.
그러면 여보, 이것은 억세고.
여기는 수크렁.
어떻게 이름을 다 외우지? 아이고. 많이 알아요. 나는 진짜 몰라요. 나는 읍내 처녀고, 우리 남편은 저, 저 땅끝 촌놈이고.
어, 어.
촌 총각이고, 촌 총각이고, 시골 총각이고, 저 읍내 처녀고.
아, 어.
그렇다면 누가 먼저 프로포즈를?
아내가 꼬.
항상 당신은 내가, 내가 꼬셨다고 하네.
자네가 꼬셨나?
역시나 아내는 남편의 진가를 일찌감치 알아챘나 보다. 그날 오후 하루 일정을 점검 중인 남편. 일이 부쩍 많아진 요즘 부부는 서로 일을 나누고 있다.
일정표를 매번 이렇게 챙겨야지. 또 아내는 아내대로 일정표가 있고, 일정표를 챙겨야 돼.
음. 이렇게 스케줄을 미리미리 챙겨놓는 편이세요?
그렇죠. 그거 안 하면은 다 헷갈리잖아. 잊어먹잖아. 챙길 거 못 챙기고.
음.
응.
그런데
어, 사 일, 오 일은 없어요?
사, 오일은 없어요.
아내는 생각이 딴 데가 있는 것 같다.
일곱이야. 뭐.
둘 중에 누가 더 바쁘신 것 같아요?
쉽게 대답을 못하는 아내.
여보, 누가 더 바빠?
응. 아내는 한창 활동할 시기니까 어, 일보다는 마음도 바쁘고.
응, 음, 음,
일보다는?
음, 어.
음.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생각해? 내가 일을, 일이 없어요?
많지.
당신보다.
많다니까 훨씬.
서로 상대해봐봐. 상대적으로 해봐봐봐.
많지.
나는 진짜 사실은 손 들고 안 하고 싶어.
나도 마찬가지야.
어.
일이 많아서.
하지 말자, 우리.
안 하면 안 되지.
왜 안 돼?
에?
안 할 수 있잖아.
어떻게 안 할 수 있어?
안 하면 돼. 그냥 다 정리해도 돼.
무엇을 다 정리하냐고. 삶을 안 살겠다고?
아니, 그냥.
어, 자네는 억지스러운 이야기다, 그것은.
왜 말이 안 돼? 왜 억지스러냐? 할 수 있어.
뭐가 할 수 있냐고. 그게, 그게 안 하면 된다는 이야기가 그것이.
잡아. 잠깐 풀매기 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야지, 그러면.
몸으로 부딪혀 일하는 아내 성격을 얘기하려던 것뿐인데
그래요.
아까 당신 일이 나한테 없다고 해서 하는 말이야.
뭐 일이 없다고 나보다 많다 했잖아.
아니야, 그건 그 다음 이야기지.
응? 나보다 훨씬 많다니까, 자네가.
나는 많다, 나는 이야기도 듣기도 싫어. 왜냐면은 당신이 더 많이 했으면 좋겠어. 나는 일 좀 덜하고 공주님 같이 좀 받들리고 좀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될 거지.
아내가 불같이 화를 내니 잠시 자리를 피하는 게 상책이다.
서운하신가 봐. 그 말, 말, 이게 마음만 바쁘다고 그렇게 말하시는 게.
왜? 사실이요.
세상은
응,
한 번에 한 걸음이야.
응,
아무리 바빠도 두 걸음 뛰는 경우는 없거든.
응, 응.
아무리 바빠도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거지.
불도저처럼 일단 밀어붙이고 보는 아내. 막바지 공사 현장에서도 목소리를 높인다.
이 문틀하고 이런 게 나무가 휘어져 가지고 근처에 무슨
나와주세요.
아따, 그러면 시수님 하나를 더, 더 떼서라도 되게끔 해야 마땅하지.
아니 덧댈 수가 없어요 여기는. 아 참.
모기장 해야 돼요. 모기장 안 하면 안 된다고.
문이 다 뒤틀려서 안 된다고. 문 앞으로.
한두 번 겪는 일이 아니라는 듯 그저 멀찌감치 떨어져 있는 남편.
이거 봐봐요. 맞출 수가 없어. 전에는
하나 더, 더 떼서라도 모기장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마땅하죠.
덧댈 수가 없다니까. 그러면 이제 내일 피 올라오지. 형 비워.
여보,
다 막아줬는데. 그 포켓이 다 막아줬잖아요 지금.
에어컨이 다 들어가 있고,
여보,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도 모기장은 모기장, 에어컨은 싫어, 어찌 됐든 모기장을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
근데 와가지고 문 열어놓고 망난 해는 살 수밖에 없어.
원래는 그래서 그 옆으로가 안 돼서 위에서 한다면 내리기로 하는 거예요, 우리가.
아, 그렇게 해야 돼. 그래 안 그래갖고는 안 돼.
그 상태로는 그걸 들어갈 수가 없어.
그런 부분은 나하고 의논을 좀 해주면 좋겠고, 그러고
그건 진즉의 이야기인데 이제 와서 이야기하면 어떻게 하겠어?
나는 인자 보고 인자사 왜 모기장이 없냐, 여기가 왜 이렇게 훤하지 그러면서 지금 이 사슈 이렇게 비싸게 한 이유는 모기장을 하도 이 나무 문짝 때문에 모기장이 뻑뻑거려서 안 되니까 이 사슈 문짝이 어떻게 좀 좋게 부드럽게 될 것인가, 그것 때문에 한 거다고요.
뭐 그것 때문에 했어, 일이.
아, 나는 그랬다고요, 여보. 당신이 나를 어떻게 알아요? 아이고, 뭐가 목적인가는 그것이 뭐 되고 안 되고가 아니라 모기장이 목적이다고 문하고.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애초 달기로 한 모기장을 이제 와서 왜 못 단다는 건지.
어떻게 이렇게 태어날 수가 있을까, 우리 신랑은 모기장이 없는 걸로. 나는 이해가 안 돼. 모기장 다시 달아. 여름에.
앞뒤 안 가리고 열부터 내는 아내 앞에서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이렇게 그거는 안 그걸로 그걸로 해도 이 벽 자체가 지금 어? 이 봐봐.
뒤에서.
여기하고
지금 남편은 소나기가 지나가길 기다리는 중이다.
이 조금씩 와. 이제 시작하는 모양이래. 비 온다고 그러더라고.
그 사이 아내는 또 다른 일을 펼치고 있다.
네. 조금.
조금 써.
어.
어.
예, 예. 이따가 drink.
아,
Eating. Drink eating.
오케이.
음, 십팔 킬로그램거든.
지인에게 얻은 함초로 효소를 담으려는 것.
아,
다 끝났어요?
아니 저것만 담으면 돼.
어디? 얼마나 남았나?
삼 초. 삼 초만 담으면 되는데 어디에다 지금 저 정도면은 많, 많지 않은데.
살짝 언성 높이고 나서도 그냥 금방 푸시나 봐요. 두 분 다.
<laughs> 아니, 그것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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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라고 그래요.
아무 일도 아니에요?
<laughs> 저 다음에 의견이 다른 것 뿐이지. 의견이.
아무리 기분 나쁜 일도 뒤돌아서면 잊어버리는 아내. 아내에겐 부부싸움 역시 속 끓일 일이 아니다. 남편의 생각 역시 크게 다르진 않다.
음, 다르니까 사는 거야.
아, 네.
같으면은 또 엄청 힘들 거야. 근데 그게 그 다름에 대한 서로 인정? 어, 이게 필요하지. 아, 저 양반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아, 이렇게 똑같은 것을 놓고도 참 보는 게 다르구나. 손도 서로 이렇게 합해져 버리면은, 같아져 버리면은, 같아지려고 하는데 같아져 버리면은 다른 일을 못 한다고.
음, 음.
근데 이렇게 자유스러워야 되지.
아,
그래야 들기도 하고 놓기도 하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잖아. 이게 삶이란 것은 특히 부부 생활은 이렇게 방향을 같이 보고 가는 것이지, 뭐, 이 나를 닮아야 된다, 나하고 하나가 돼야 된다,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음, 음, 음.
다른 건 틀린 게 아니니 싸우고 토라질 일 무엇일까.
학교 나간 울 오빠 송아지 타고 저기 오네. 읍내 나가신 아빠는 왜 안 오실까? 엄마는 괜히 눈물바람, 아빠는 괜히 헛기침만.
그날 저녁 남편이 조용히 집수리 현장으로 가더니 설치가 어렵다던 모기장을 들고 온다. 아까 태연하게 있었던 게 아니라 모기장 설치 방법을 열심히 궁리했나 보다.
방충망 있어야 문을 열어놓고 바깥바람을 볼 수 있다니까 이렇게 쫙 해서 밖에를 구경을 하고 바람을 쐬도록 해야겠어. 해줘야지. 그래야 같이 살지. 해달라 해서가 아니라 필요한 부분은 그 말이 맞으면은 그렇게 해주면
그리곤 예쁜 색동 이불을 까는데
이불은 왜 까세요?
잠자야지. 한옥에서의 첫날 밤.
남편의 섬세함, 그 끝은 어디일까? 신혼 첫날 밤 분위기 제대로 냈다.
여보, 어서 오세요.
들뜬 마음으로 아내를 모셔오는 남편.
어때?
와, 최고다.
아, 조명 있지?
어.
또 한 가지.
두근대는 마음으로
짠!
와.
이게,
모기장도 했어요?
음, 들어와봐.
오, 예.
들어와봐. 여기 싹 닫으면은, 이제 바람이 솔솔.
어. 어.
짠. 분위기를 색깔이 잘 보이도록 했고, 간접 조명을 했어.
와. 어.
눈이 안 부시지.
어디, 어떻게?
눈도.
아내의 반응은 일단 합격점.
여기 자체도 예쁘지.
응.
음.
어, 느낌이 아주 좋아요.
음. 따뜻한 물도 이게
생애 처음 내 집을 장만한 신혼부부 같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
만족해요?
아이고, 오늘, 오늘 첫날 밤입니까?
한옥에서 첫날 밤.
한옥에서의 첫날 밤.
어.
와. 아이고, 오늘 하루도 뭐 아주 멋진 날이 됐네.
따뜻해요?
예.
사정이 여의치 않아 신혼여행도 가지 못했던 부부.
눈이 부시잖아.
감회가 새롭다.
결혼 때는 뭐 아무것도 없었잖아.
응.
근데 이제 우리 집을 가지고 이런 멋지게 리모델링 해가지고 한옥에 탁 누워서 이렇게 색깔을 보고 누워 있는 거죠.
와, 이 하얀색 좀 봐봐. 밖에도 봐봐.
어, 색깔이 이쁘지.
저기. 어.
조명은, 한식 조명은 이렇게 밑에서 올려야
가슴 떨려 잠을 설쳤던 이십삼 년 전 그 신혼 첫날 밤처럼 부부는 쉽게 잠을 이루지 못했다. 다음 날
너무 작은가? 데디, 세지, 미. <laughs> 가자.
아내 기분이 새털처럼 가벼워졌다.
꽃다.